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2025년 10월 24일 장전 시황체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트럼프가 30일에 시진핑과 정상회담을 하기로 확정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3대 지수 모두 상승하였습니다. 국제유가는 미국의 러시아 석유 제재로 인해 5.6% 급등하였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빅테크 위주로 좀 상승을 많이 하였는데요. 반도체 쪽 강한 모습 보여주었고, 통신기업 약간 빠졌었고요. 헬스케어 일라이릴리도 1% 상승, 테슬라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한 4%까지 갔다가 장중에 플러스 2.28%까지 끌어올리면서 아주 강한 수급을 또 보여주었습니다. 자, 러셀 2000 같은 경우도 양자 테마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쪽, 오일 쪽 나쁘지 않았고요. 지역은행 쪽은 약간 주춤하는 모습 또 보여주었습니다. 일단 뭐 기술주들 전반적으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기준 1.3% 상승 중이고요. 에이브는 2.7% 상승 중입니다. 자, 인텔은 깜짝 실적 발표로 인해 시간에서 7% 이상 지금 사실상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실적 발표 나오기 전에 사실 예상치가 나와요. 나오는데 예상치도 사실 그렇게 큰 기대의 그런 실적 부분은 아니었는데 다행히 뭐 이제 그거보단 조금 더 잘 나와서 오히려 그 기대를 안 했기 때문에 시간에서 좀 더 많이 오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은 지금 인텔에서는 칩에 대한 수요가 공급을 초과했다. 그래서 내년까지 이어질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 지난달에 이제 엔비디아로부터 50억 달러 투자 유치를 받았었죠. 사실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다른 또 기업들도 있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엔비디아만 갖고 왔고요. 4분기 매출 가이던스, 그 다음에 EPS도 사실 굉장히 낮게 잡았었는데 그 이상의 상회가 나오면서 긍정적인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럼프 행정부에서 어제 국장 장중에 나왔었던 사실 소식이죠. 양자주 투자한다라는 소식에 양자 테마들이 또 올라갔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또 상무부에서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또 어느 기업은 조율 중이다, 어느 기업은 아니다, 이렇게 조금 왔다 갔다 하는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일단 다행히 마이너스 시작했던 거는 끌어올렸거든요. 장중에 빠졌던 거는 다 끌어올려서 일단은 오늘 CPI 발표도 있고, 그리고 뭐 양자 테마 자체는 앞으로 계속 이어질 거라서 좀 천천히 좀 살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원전주 또한 상승을 하였죠. 뉴스케일 파워, 그 다음 뉴클리어, 오클로 전반적으로 상승 마감하였고요.
자, 국제유가는 이제 미국의 러시아 제재, 최근에 아마 러시아 원유 제재 얘기가 좀 기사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죠. 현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종전을 위해 추가 조치도 준비 중이다라고 미국 재무부에서 얘기를 하였고요. 푸틴은 그의 압력에 굴복하지 않을 것이다. 토마호크 공격을 하면 우리는 대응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자, 백악관에서 트럼프 오늘 29일 한국 방문을 하여 한미 정상회담 진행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3,500억 달러였죠. 전액 현금 투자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 어떻게 될지 결정은 나지 않았기 때문에 한미 정상회담 이후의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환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예요. 또 원화의 가격대가 내려가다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사실 통화 스와프도 그래서 안 해준다라는 얘기가 상당히 많긴 했거든요. 환율도 계속 체크를 해 주시고, 어제 1444원까지 갔다가 현재 1435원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니까 혹시나 100% 원화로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일부라도 해지할 수 있는 수단을 좀 고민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말로는 연말 기준 뭐 1,500원 돌파도 거뜬하다라는 얘기가 현재 나오고 있고요. 자, 트럼프는 시진핑 만나면 가장 먼저 펜타닐 문제를 얘기를 할 거다라고 하였습니다. 자, 우리나라 시장 매도로 돌아선 외국인 주도주 차익 실현이라고 제목이 나와 있는데요. 하이닉스, 삼성전자, 두산에너빌리티, 네이버, 현대차가 대표적으로 이제 큰 기업 중에서 이제 매도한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최근에는 또 방산주나 2차전지주, 뭐 로봇주 골고루 또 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순환매 돌리면서 차익 실현하고 하고 있는 모습이니까 개인들도 그런 부분을 잘 따라가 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또한 전력기기 3사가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LX 요 세 기업이죠. 효성중공업은 다음 주에 실적 발표가 나오는데 일단 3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이미 전년비 대비 41%나 늘은 상태로 잡혀 있습니다. 사실 압도적으로 이 세 기업이 다 장악을 하고 있다 보니 실적이 안 좋을 수가 없어요. 사실상. 앞으로 전기 사용량이 늘어나면 늘어났지 줄을 수는 없거든요. 물론 뭐 저전력 반도체 얘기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그거와는 별개로 아무튼 실적은 더 좋아질 전망이다 라고 저는 현재 보고 있고요. 아마 추가적으로 리포트 나오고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 일단 CPI 발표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좀 주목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주 미국 시장 빅테크 기업들 실적 발표를 대거 앞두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메타죠. 그 다음에 뭐 구글, 애플, 아마존 등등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지금 대기하고 있는 상태고, 다음 주에 또 에이펙에다가 금리 발표까지 굉장히 많은 것들이 겹쳐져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말 그대로 좀 변동성이 심할 수 있는 한 주가 될 겁니다. 아마 오늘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기사들 잘 챙겨봐 주시고, 최근에 뭐 밈주식으로 떠올랐었던 비욘드 미트라든지 뭐 크리티컬 메탈스라든지 그런 급등주들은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저는 또 장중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처음 보신 분들은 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